2024년 미국 대선은 정치폭력과 성별 투표의 격차, 그리고 이민 정책 등 주요 이슈에 대한 국민 인식을 뒤흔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다인종 사회가 반드시 진보적 성향을 의미하지 않으며 정치폭력과 이민자 문제는 더 큰 위험을 내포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시카고 대학 정치학 교수 로버트 페이프 박사는 사람들이 정치폭력을 예측할 수 있거나 아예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가정하는 경향이 있어 실제로 발생했을 때 항상 놀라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Just be aware that there's already a resistance march planned for January 18th in Washington that has permits for 50,000. Now, we don't know, will that grow beyond 50,000? Will it diminish?
이와 함께 성별에 대한 투표 격차가 여전히 존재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이번 대선에서 여성 유권자들의 투표가 특정 후보의 승패를 결정짓지 않았다고 분석됐습니다. 반면 경제와 이민 정책이 큰 영향을 미친 가운데, 특히 아시아계 미국인과 이민자들은 가족 이민 정책을 지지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한편 미국의 탈산업화 이후 청정에너지 산업의 성장이 미국 경제에 새로운 활로를 열고 있다는 평가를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